골프를 처음 시작하는 초보자에게는 다음과 같은 특징을 가진 골프공을 추천합니다. 투피스 골프공의 특징과 장점은 코어와 커버 두 겹으로 구성되어 있어 단순하고 내구성이 좋습니다. 긴 비거리를 낼 수 있도록 도와줍니다. 초보자는 스윙 스피드가 느린 경우가 많아 공을 충분히 누르기 어렵습니다. 투피스 골프공은 단단한 코어로 인해 반발력이 좋아 적은 힘으로도 비거리를 내기 유리합니다. 낮은 스핀량을 제공합니다. 스핀량이 적어 공이 휘는 것을 줄여주므로 슬라이스나 훅이 심한 초보자에게 방향성 면에서 도움이 됩니다. 뛰어난 내구성도 장점입니다. 커버가 단단한 아이오노머 소재로 만들어져 흠집이나 마모에 강해 오래 사용이 가능합니다. 저렴한 가격이 제일 큰 장점입니다. 3피스 이상의 골프공에 비해 가격이 저렴하여 공을 자주 잃어버리는 초보자에게 부담이 적습니다. 팁으로 로스트볼도 좋은 선택지가 될 수 있습니다. 필드에 나가면 공을 잃어버리는 일이 흔하므로 부담 없이 사용할 수 있는 로스트볼도 좋은 대안이 될 수 있습니다. 다만 로스트볼은 표면 상태가 좋지 않을 수 있으므로 상태가 양호한 A급 이상의 로스트볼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개인적인 추천을 하자면 한 박스 1만원 초반의 골프공을 구매하셔서 사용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로스트볼은 표면이 좋지 않고 탄성이 감소하여 골프공 타격 시 일정한 비거리를 낼 수가 없습니다. 볼빅 플라이온 투피스 12,000원, 볼빅 미라클 투피스 14,000원, 던롭 투어 스페셜 투피스 13,000원, 스릭슨 소프트필 투피스 15,000원 등 네이버 쇼핑에서 골프공 검색하신 후 1만원 초반대 골프공 사용을 강력 추천드립니다.